반갑습니다. 대성마이맥 수학 강사 차영진입니다. 자, 이공이칠 학년도 기출무한적용 오리엔테이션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 기출무한적용에서 우리가 해나갈 것은 당연히 이름에서 알 수 있었듯이 기출 공부이고요. 자, 우리가 이 기출 공부에 대해서는 음, 그저 문제를 푼다라고 이야기를 안 하고 기출 분석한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 이건 왜 그런지, 그리고 기출 공부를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해나가야 할지, 자, 이것이 오늘 오리엔테이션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이 녀석은요, 그냥 풀이를 막 풀이법을 암기해가지고 재생해보면서 반복학습한다, 어, 이걸로는 좀 부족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보통 분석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 기출이라는 녀석은 이미 출제된 문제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목적이 될 수 없다. 요걸 첫 번째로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목적이 될 수가 없고요. 얘는 수단이어야 되는 거야. 뭘 하기 위한 수단? 얘네 잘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출제될, 여러분이 잘 봐야 되는 거는 그 시험지가 아니라는 거야. 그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이공이칠 학년도 수능 시험, 이공이칠 학년도 수능 문제를 내가 풀이하는 것이 그게 진짜 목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 기출 문제들을 암기한다거나, 그리고 걔를 반복 재생하는 것을 연습한다거나 하는 것이 큰 의미가 없다. 없다. 아니, 나아가서 얘네들이 최근의 시험, 이육 학년도 수능 시험이라든지 평가원 시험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했을 때 부작용까지 있더라. 시험장에서 거의 똑같은 유형을 시험지에 올려주고, 근데 조금 달라요. 그래서 풀이법을 암기한 것대로 그대로 재생을 하면 풀이할 수가 없게 돼. 오히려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 문제들의 오답률이 최고 오답률로 나와. 자, 이런 게 최근에 평가원이 우리에게 전해온 메시지라는 겁니다. 기출문제에 유형에 집착하지 말자 이거예요. 암기, 재생연습, 빠르게 빠르게 하기, 유형별로 그것을 미리 만들어 두기 아니라는 거다. 그 풀이법 자체를 암기하는 건 의미가 없다. 그럼 뭘 해야 되는 거냐?
자, 우리는 이 강의를 통해서요. 첫째, 그 기출문제들을 그냥 풀지 않을 거야. 첫째, 이 기출문제들로부터 개념이 어떻게 문제로 바뀌게 되는지를 공부할 겁니다. 이게 첫째예요. 그래야 기출 공부의 방향성이 잡혀. 그냥 문제별 유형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문제가 있는 이유가 있는 거라고. 뭘 물어보기 위해서 출제된다고. 자, 이게 바로 우리가 볼 시험의 대상인 거고요. 그리고 그건 안 바뀐다. 얘는 바뀌지 않는다. 이공이칠 학년도 시험에서도 반복될 녀석은 유형이 아니고요. 풀이법 암기가 아니고요. 걔네를 똑같이 재생하면 일부러 틀리게 문제도 내고 있고요. 그대로 반복될 첫 번째 것, 바로 개념이 문제에서 물어봐진다는 거다. 그래서 이 문제들은 그냥 문제가 아니라 뭐가 바뀌어서 된 거야. 개념이 얘로 바뀐 거야. 그걸 첫 번째 봐야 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기출 문제를 통해 우리가 첫 번째 쌤이 개념이 문제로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여주면 그거 공부하는 거랬어요. 그래서 그게 출제 대상이구나. 걔는 안 바뀌겠구나. 시험 범위가 바뀐 적이 없어. 일 호 개정 교과 과정의 마지막 수능이거든. 두 번째, 아, 풀어야 될 거 아닙니까, 선생님? 자, 그 풀이가 그대로 반복되는 아주 쉬운 문제들이야. 아주 쉬운 문제들에서조차 이렇게 하면 좋겠어. 아주 쉬운 문제들에서조차 아, 나 이 개념이 출제됨을 지금 한 번 더 뼛속 깊이 느꼈어. 그러면서 연습도 했어. 이렇게 하라고. 자, 그럼 이제 어려운 문제. 시험날 뭐가 가장 두렵냐라고 물어보면 됩니다. 선생님, 풀이가 안 떠오를까 봐요. 풀이가 한 번에 딱 떠올라야 풀릴 텐데 안 떠오를까 봐 그게 걱정돼요. 이 걱정을 하고 있잖아? 그럼 약자인 거예요. 진짜 고수는 말이야, 풀이는 몇 문제는 안 떠오를 거야 라고 알고 있어. 이걸 한 번에 떠올리려고 한다. 혹은 한 번에 떠올라야만 푼다. 그러니까 기출을 암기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것과 다르게 나오면 실패하는 겁니다.
자, 이 걱정을 없애는 방법을 쌤이 알려줄게요. 풀이는 안 떠올라도 되는 거야. 우리가 기출 공부를 통해 뭘 공부할 거니까. 그 풀이를 다 외워놨다가 그게 떠올라라가 아니라 그렇게 풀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풀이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안 떠올라도 돼. 거기서 찾으면 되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이거, 이거야말로 진짜 아무나 못하는 거 아닌가요? 이거 다 외웠는데도 시험날 이게 다 떠오르면 그게 더 이상한 거야. 그게 더 하기 어려운 거야. 그게 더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야. 몇몇 재능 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막 다 외웠더니 시험날 따다닥 떠올라가지고 한 번에 이걸 다 풀 수 있었어. 근데 잘 안 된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다. 누구나. 어떻게? 최근 평가원은 읽기입니다. 개념을 독해하면 풀이가 외워져 있는 게 떠오르는 게 아니라 안 떠올라도 돼. 찾아줘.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기출 문제가 다 그와 같이 되어 있었구나. 를 분석하는 겁니다. 그럼 시험장에서 여러분이 할 일은 정해져 있는 거야. 아, 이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 막 외워가지고 막 그걸 막 랜덤하게 막 배팅할 필요가 없어. 지금 배팅이라고 말한 거예요. 도박하듯이 건다고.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읽고 가. 그럼 안정적으로 찾아줘. 그동안 그렇게 되어 왔어. 모든 문제들이. 라고 기출을 분석하는 거다. 그럼 나의 기준이 생기고 확신이 생기고 시험장에 들어갈 자신이 생기게 된다. 여기까지인 거고요. 자, 이 부분이 쉽지 않은 것임은 알고 있어. 하지만 여러분 반드시 성공해야 되는 이 칠 학년도 현 교과과정에 기출문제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이 자, 마지막 교과과정이라고. 무조건 이 교과과정의 마지막 시험이니까 여기서 성공하고 탈출해야 되니까 쌤이 좀 더 강하게 얘기한 거라고. 그것들을 통해 충분히 여러분은 아, 나 시험장에서 수능 수학 실패하지 않아.
이건 될 수밖에 없어 를 보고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다. 그게 기출 분석의 목표다. 이 목표가 아니라 이걸 잘 맞기 위한 거다. 그리고 그걸 해낼 수 있다. 여기까지 좀 강하게 얘기한 거고요. 기출 공부의 목적을 지금과 같이 쌤과 이야기를 해보았으면 이제 구성 간단히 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이야기했듯이 우리 이 일 호 개정이라는 교과과정의 마지막 세대입니다. 그래서 기출이 많아요. 이 교과서로 출제되었던 이 무려 육 개년간의 모든 평가원 수능시험 문제들, 거기에 플러스 알파까지. 아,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으니까 이걸 언제 다 풀고 언제 다 외워요? 자, 외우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이만큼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 얘네를 다 확인해 볼 수 있는 문제들을 쌤이 직접 골라서 여기에다가 만들어 둔 거니까 얘네를 어떻게 해야 한다? 풀이를 외우는 게 아니라 문제를 개념대로 독해해 가며 풀이를 찾아나가는 연습을 할 대상으로 이만큼이나 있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개념을 독해해 가며 풀이를 찾아나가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미 풀이를 알고 외워져 있는 문제조차도 그 문제 안에 아, 개념을 읽어내면 이걸 풀이를 찾아내고 여기까지 갈 수 있었어 라는 장치들을 그 문제 안에서 발견하고 발견하면서 점점 확신을 쌓아가는 거다. 근데 이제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순서 어떻게 공부할지를 얘기를 할게. 이 필수입니다. 필수. 최근에 경향성, 거기에 최근에 더 진해져 있거든. 그 개념을 정확히 읽어내면 그 풀이를 못 찾아낼 수가 없어. 근데 유형 및 풀이법 암기만 해놨잖아. 그럼 풀이법 이상하게 가서 틀려버릴 수가 있어. 자, 그런 것들을 세밀하게 최근 경향대로 분석해야 할 녀석들은 이오 수능, 이육 수능, 이 이 개년의 평가원 및 수능 여섯 개의 시험입니다. 육 평, 구 평 수능, 육 평, 구 평 수능. 더 최근에 있었던 이육 학년도를 더 앞에 두었고요. 그 뒤에 바로 전년도에 있었던 이오 학년도를 뒤에 두었는데 이 이 개년에 대한 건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 흔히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험장에서의 난이도라든지 시험장에서의 변별력의 기준이라든지 어떤 학생이 유리하도록 만들었는지라든지, 자, 쌤이 지금 이야기해왔던 거 있잖아요. 개념을 읽어내고 개념을 중심으로 접근해 나가고 그랬을 땐 풀이가 안 찾아질 수 없게 되어 있었다라는 측면에서 거의 퍼펙트합니다. 이들의 메시지를 읽어낸다. 얘네는 전부 한다. 그리고 전부 수강한다. 스스로 하고 그냥 푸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뭘 읽어내고 뭘 통해 풀이를 찾아갔는가 라는 관점에서 스스로 해보고 그 다음 전문항 수강합니다. 제일 쉬운 문제부터 끝까지. 자, 그 다음 얘네들은요, 이렇게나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으니까 선택적으로 하면 되는데, 아, 선생님 저 다 하고 싶은데, 어, 다 하면 제일 좋지. 근데 얘네들은 하나하나 챕터별로 학습 목표 단위로 이것이 분절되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기출 공부를 지금까지 유형별로 풀이 빡 떠오르면 바로 풀고 그냥 계산 연습 중심으로만 한 것 같은데, 그걸 개념 중심으로 해보려면 구체적인 예시들이 필요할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활용하는 거다. 이게 이렇게나 많아가지고 그걸 해설지 보고 딸딸딸 외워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 분량에 깔려 죽는 거예요. 내가 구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이렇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기준을 잘 가지지 못하고 있는 개념들에 대해서 먼저 그 부분을 살펴볼 수 있도록 수원 기준 열두 개의 챕터입니다. 다른 과목 뭐 수투라든지 선택 과목은 조금 더 많고 적고 할 수 있지만 요 정도면은 많이 부담 가지 않잖아. 한 챕터를 내가 다 복습을 해보겠어. 그 학습 목표에 있는 내용을 내가 문제에서 뭘 해야 되는데, 아유, 풀이를 찾아 나가야 된다고요. 그럼 그걸 뭘 가지고 찾아 나간다고? 그걸 내가 막 다 떠올리고 막 그 순간에 다 외워가지고 순발력 안 해도 된다니까? 이 말을 기억하세요. 개념 독해를 해서 그걸 찾아 나가야 된다고, 풀이를. 풀이가 떠오르면요, 아, 안 떠올랐다고 치고 문제를 읽어가면서 그 풀이에 도달하는 연습을 하는 게, 그게 수능 공부라고. 이걸, 아, 나 이런 개념은 읽고 이용해 본 적이 없어. 좀 약한 것 같아. 여기에서든 팔로워 강의에서든 쌤이 어떤 개념을 읽어내고 그걸 이용해서 문제에 접근해 나가는데 내가 어색해. 그럼 그때는 이 챕터 하나가 여러분에게 엄청나게 큰 도움을 주게 될 거다. 그만큼을 내가 구체적으로 먼저 스스로 이 과정을 연습해보고 바로 수강을 통해 그걸 확인해보고 확신을 쌓아갈 수가 있다. 그래서 이 과정을요, 일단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두었다. 합습 목표를 통해, 그리고 플러스 첫 번째 대표 기출이 있습니다. 이건 가급적이면 이게 필수라고 했지만 조금이라도 부족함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 그 개념에 대해. 그렇다면 이 녀석을 이 순위로 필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걸 풀고 수강을 했어. 그럼 나머지 문제들은 여러분이 선택적으로 풀이해보고 수강할 수 있다. 자, 다시 정리합니다. 얘는 무조건 하세요. 그리고 팔로워 강의 등 엔제게임 등 하다 보면 부족한 부분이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럼 얘네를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대표 기출을 제일 먼저 하고 수강하세요. 그럼 그 안에서 그걸 개념을 독해해내고 이용해내는 과정을 어느 정도 복습을 할 수가 있다. 그러고 나면 그 다음에는 나머지 문제들, 쉬운 것을 먼저 해보고 싶은 친구들 골라서 먼저 하고, 어려운 거 먼저 해보고 싶은 친구들 그거 먼저 하고, 그러다가 부족한 거 있으면 선택해서 수강할 수 있도록 교재에 모두 강의 인덱스가 되어 있다. 어떤 문제별로 문제마다 이 문제는 몇 강 어디를 들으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 가급적이면 부족한 부분, 그리고 내가 풀이하고 싶은 난도에 대한 것들 우선적으로 얼마든지 이걸 다 하지 않고도 여러분이 익힌다, 익힌다, 익혀나간다라고 한다면 풀이를 찾아나가는 과정을 공부하는 게 기출 분석이기 때문에 전체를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이거 다 외운다고 다 맞는 수능이 아니라는 이야기. 자, 반드시 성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하기에 가장 많은 기출문제가 현재 쌓여 있어요. 그걸 어떻게 현명하게, 어떻게 현명하게 그 기출문제들을 활용하고 나에게 확신을 쌓아갈 것인가. 여러분의 앞으로의 기출문제 공부의 방향성에 달려있다. 자, 기무적 강의를 통해, 기출 무한적용 강의를 통해 쌤과 찬찬히 하나씩 해나간다. 그리고 그 사이에 개념을 어떻게 읽어낼지에 대한 것을 계속해서 쌓아나간다. 그걸 통해 기출 공부를 여러 차례 여기서 반복 복습해 나간다. 충분히 이것을 통해서 아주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일 등급을 넘어 만점까지도 사실 이 안에서 만들어낼 수 있다. 자, 여기까지 기출 무한적용 오리엔테이션 함께 진행해 보았고요. 자, 지금까지 집중해서 이 이야기를 들어온 친구라고 한다면 해낼 수 있을 겁니다. 끝까지 열심히 하기를 바라고요. 쌤도 끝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반드시 성공하시길 바랍니다.